오늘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영원한 하늘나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오늘 우리가 정한 이 18절의 말씀은 매우 하나님이 깊은 계시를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상징적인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제가 제목을 밝힌 대로 영원한 하늘나라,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 언어입니다. 보통 영원이라는 단어는 이 세상에서 쓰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도 태어나서 죽는 날이 있고 이 세계도 이렇게 생겼다가 없어지는 날이 있는데 어찌 영원이라는 말이 맞는 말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계시의 말씀이 영원이라는 단어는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이고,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아주 중요한 영적 언어, 비밀 언어가 하늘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아주 비중 있게 생각하고 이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영원한 하늘 나라는 반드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고, 그것을 아주 심도 있게 오늘 본문에 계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단어가 그냥 적당히 넘어가서는 안 될 단어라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영원이라는 단어를 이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찾아보면 476건이 나와요. 그런데 이 시편 66권 중에서도 이 시편에는 159건이 영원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만큼 다른 어느 책에서도 이렇게 많이 영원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데 시편에서 쓰고 있는 것은 그만큼 계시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 오늘 본문만 해도 바로 이 영원이라는 단어를 세 번이나 쓰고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제 하늘이라는 단어도 성경 전체에서 570건이나 나와요. 굉장히 하늘이라는 단어가 많은데 시편에서만 61건이 나와요. 그리고 참으로 희한하게 계시록에서 50건이 나와요.
그러니까 정말 이 570번의 하늘을 성경에서 썼는데 집중이 어디에 되어 있냐? 시편과 요한계시록에 말이에요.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영원히 가야 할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나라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하늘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고, 그 다음에 비슷한 동의어로 구름 위에 있는 하늘이 이렇게 네 차례 하늘을 말씀함으로써 우리는 반드시 영원한 하늘나라에 반드시 들어간다는 사실을 계시한 말씀으로 믿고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를 통해서 이제 이루실 그 미래 세계 어떻게 하실 것이냐? 1절부터 4절에 보면 다윗의 자손을 영원한 왕으로 세워서 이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자, 한번 3절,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요 구절이 요 시편만 있는 게 아니고 사무엘하 7장과 또 역대상에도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이 단순하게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다윗 왕을 축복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이것은 마치 창세기에서 12장부터 아브라함을 불러내가지고 15장, 18장, 22장 계속 나가면서 네 씨가 천하 만민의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지금 다윗 시대에 오셔가지고 너의 이 공동체 이스라엘이 굳게 세워질 거고 너의 자손이 왕이 되어서 영원히 그 왕위를 견고하게 세울 거다라고 말씀한 것은, 이거는 아브라함 시대도 아니고 이 다윗의 시대가 아닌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시겠다는 뜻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미 그 예언된 말씀이 성취되는 이 복음 시대의 첫 장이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그리스도라는 말이 메시아라는 말이에요. 메시아 예수의 계보는 이렇게 아브라함을 통해, 다윗을 통해 이렇게 메시아가 오셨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미래에 가야 할 그 나라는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걸 믿으시 바랍니다. 그것은 처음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것은 여호와 하나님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바로 죄를 짓고 저주를 받아서 이대로 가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창조가 무의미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사람으로 오셔서 하나님이 이 땅의 영혼들을 치료하고 그리고 저주를 풀어서 하늘나라를 준비한 다음에 그들을 끌어올리시기 위해 하나님이 사람 되신 것이 메시아라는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으로 오셨기에 이제 죄를 해결하시는 것도 메시아가, 악한 세계를 심판하시는 것도 메시아가, 마지막 천국을 준비하고 우리를 데리러 내려오시는 것도 메시아가, 그리고 천국으로 들여보내는 것도 메시아가 완성하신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분은 만왕의 왕이에요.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면서 메시아가 되신 그분이 진정한 왕이 되셔서 남은 모든 것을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신약 성경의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시고 온 세계에 가장 높임을 받으시고 드디어 하나님 앞에 그 나라를 드리실 날이 온다고 성경의 곳곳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처럼 시편 89편은 단독으로 그냥 한번 나오고 마는 말씀이 아니고 이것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연결시켜주는 귀중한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반대로 1, 2절에 가보면 그 메시아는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이 영원한 하늘나라를 만드실 건가를 1, 2절에 밝히셨어요. 자, 1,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하나님이 인자하시다, 이 말을 바꿔야 됩니다. 이제 메시아가 우리에게 인자를 베푸시는데 우리는 그 인자함을 받고 영원히 노래할 거다. 그 말은 예수님이 인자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말이에요. 항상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푼다는 거예요. 용서도 해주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끝내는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인자라는 말이에요. 그냥 사랑이 아니고 모든 것을 다 쏟아서 주시는 사랑. 믿습니까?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노래할 거다. 그 말이에요. 또 하나는 성실하심. 성실이라는 말은 틀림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신실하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신 메시아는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구원 언약을 주셨어요. 하늘나라 언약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너무 신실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 알리리로다 그랬어요. 대대가 끊임없이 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영원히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 언약을 주시고 천국 언약을 주셨는데 이렇게 다 이루어 주셨다라고 우리는 영원히 간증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그게 천국 백성입니다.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인자와 성실을 우리 사람들은 가지지 못했기에 우리는 스스로 천국 갈 능력이 없지만 메시아의 인자와 메시아의 성실하심은 반드시 우리들에게 그걸 틀림없이 주시고 영원과 하늘이 여기에 이렇게 연결돼서 우리가 영원히 노래하고 하늘에서 우리는 대대로 간증할 거라고 말씀하신 것이 실감나는 우리들의 말씀인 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로 3, 4절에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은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으로 그리고 진리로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 이것이 신약 성경의 간증이에요. 자, 두 번째 5절부터 13절에 보면 두 번째로 메시아가 하시는 방법이 뭐냐? 창조의 능력으로 통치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하리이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기이한 일을 하늘에서 하시기 때문에 하늘에서 찬양이 나온다 그랬어요. 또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한다 그랬어요. 이 두 가지가 바로 메시아가 우리에게 하실 일이에요. 여기 기이한 일이라는 말은 기적이라는 뜻이에요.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지 않고는 구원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죄를 깨닫는 것도 힘든데 회개하고 그것을 깨끗하게 없앨 수 있는 힘이 도저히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될 수가 있냐고요. 아무리 노력해도 거룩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메시아는 기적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그리고 거룩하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하늘에서 이런 찬양과 또 이러한 모임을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뜻인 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통치라는 말은 세상에서는 그냥 권세를 가지고 누르는 걸 통치라고 그러지만 메시아의 통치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조건을 다 만들어주시는 걸 통치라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이 무서워서 할 수 없이 가가지고 북한의 그 백성들처럼 억지로 겉으로만 웃고 좋아하는 척하고 박수치는 나라가 아니고 진정으로 이 기적이 너무나 우리에게는 감사하기 때문에 천국에서 찬양할 것이고 이 거룩함이 너무나 우리에게는 큰 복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모임에 모여서 계속 찬양하게 될 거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메시아가 크게 두 가지의 사역을 하러 오신 거예요. 하나는 이 땅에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 저주를 풀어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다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남은 일이 더 커요. 뭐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의 저주를 풀어주신 것으로 끝나질 않고 이제 승천하셨어요. 왜? 하늘나라를 만드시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에요. 우리의 죄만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저주만 풀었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반쪽 복음을 자꾸 믿으려고 하는데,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그것을 가지고 이 땅에서 이제 펼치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뭐 죽은 후에 가는 거는 그거는 뭐 그때 가서 우리가 뭐 분명히 알아야지 지금 어떻게 우리가 아냐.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지 않냐. 굉장히 멋있는 말을 하는데 이 땅에서 도대체 뭘 하겠냐고 우리가. 우리 죄를 우리 스스로 씻을 줄을 알아요. 우리 스스로 우리가 거룩하게 변화될 줄 알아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은 거꾸로 기적을 일으켜 주신 거예요. 대체로는 우리가 못하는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막 붕붕 띄우는 걸 기적으로 하는데, 거꾸로 보좌에 계셨던 하나님이 스스로 미천한 사람으로 내려오셔서 드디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기까지 그리고 지옥까지 내려가신 분이 예수님의 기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뭔가를 벙벙 띄우는 걸 기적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를 위해 스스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우리 대신 죽기까지 해주신 것이 기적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드디어 진짜 기적은 뭐냐? 하늘나라를 예비해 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 아귀다툼을 하고 살던 우리들을 더 이상 이 땅에서 고통받으며 멸망하지 않도록 우리를 영적인 하나님의 구원선을 태워서 이제 천국으로 우리를 불러가시겠다는 거예요. 그거보다 큰 기적은 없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은 창조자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처음 창조는 여호와의 창조고, 이제 마지막에 다시 우리를 구원시킨 후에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누릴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메시아가 하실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 지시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셨잖아요. 요한복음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저에게 모든 걸 맡기셨습니다. 예수님 다 아시고 계시는 거예요. 십자가만 맡긴 게 아니에요. 부활만 맡긴 게 아니에요. 천국까지 맡겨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옆에 어린 양으로 서 계셔서 영광 받으시는 분이 바로 새 창조를 완성하고 하나님과 옆에 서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절에 보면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만군이라는 말은 너무나 너무나 전능하시고 너무나 광대하시고 없는 곳이 없는 편재하신 하나님을 말할 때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지옥에 가서도 영들에게 전하셨다라고 그랬잖아요. 베드로서에. 뿐만 아니라 이제 승천하셔서 지금 천국을 완성시켜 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지 않으시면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과 땅과 세계와 충만한 것을 건설하셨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영원한 하늘나라도 완벽하게 건설해 놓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가 남아 있어요. 14절부터 18절까지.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하냐? 공의의 나라를 완성하신다 그랬어요. 공의의 나라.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정치 지도자들이 공의라는 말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 공의가 그냥 완전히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자기들은 별별 불의를 다 저질러 놓고도 그냥 항상 앞에 나서면 막 공의를 집행하겠다는데, 그런 공의로 사람을 구원하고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진정한 공의 뭐예요? 가장 올바르고 가장 선하고 가장 거룩한 이 세계가 만들어지는 것을 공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은 전혀 불편이 없는 겁니다. 모두가 다 의롭게 살으니까 섭섭할 일도 없고 싸울 일도 없고 괴로운 일이 없어요. 모두가 선하니까 서로서로 유익을 주는데 뭐가 문제가 되겠나요? 천국은 하나님부터 우리 모든 성도들이 거룩해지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오직 기쁨과 평안과 소망과 하나님께 찬양만이 있을 뿐인 것이에요. 그런데 이 땅에서 하도 우리가 살다가 여기에 그냥 많이 그 때가 묻다 보니까 별로 공의라는 말이 기쁘질 않아요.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한다고. 선하다라는 말이 별로 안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거룩하다라는 것도 굉장히 불편해요. 왜? 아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가 없는데 자꾸 거룩하려니까 불편하다고. 마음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나라를 우리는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의로워지고 선해지고 거룩해지다가 드디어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변화가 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염려할 필요 없이 의롭고 선하고 거룩한 나라로 들어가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영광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면요, 뭐라고 말씀했냐면 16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고요. 주님 때문에 기뻐한다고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는 기뻐하는 일이 너무 적어가지고 기뻐할 일이 없어요. 그냥 금방 기쁨이 잠깐 오는 듯 하면 바로 슬픔이 오니까. 근데 그 나라는 계속 기쁨만 있는 거예요. 왜? 주님만 생각해도 기쁘고 주님을 만나도 기쁘고 모든 것이 기쁨뿐이에요. 또 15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했어요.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닐 것이다. 여러분, 계시록 22장 5절 보면 천국에는 햇볕이 따로 필요 없대요. 태양이나 달 뭐 이런 인공적인 빛이 필요 없어요. 왜? 하나님의 얼굴이 빛이기 때문에.
여기 본문에 분명히 그랬잖아요. 주의 얼굴빛 안에서 다닐 거다. 주님과 함께 거니는 거예요. 항상 빛된 가운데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주는 힘의 영광이시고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진다. 그 나라에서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최고의 힘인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너무나 큰 은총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뿔이 한없이 높아지는 것이라고. 누가 뭐 서로 자랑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영광스럽고 하나님 은총을 내리시기에 그 안에서 우리 모두는 최고의 삶을 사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하나님 계시해 주신 말씀을 깨달았는데도 마음에 기쁨이 없고 소망이 없고 확신이 없다면 불행한 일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사실로 들으시고 확신으로 그 나라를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